엑셀 레벨업 단축키로 테두리 그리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출퇴근길에 빠르게 보실 수 있게 오 분 영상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테두리로, 다 단축키로 테두리 그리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표 그리기 예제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다음과 같이 나와 있는데 완성된 이 표를 빠르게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Shift 키를 누르고 영역을 지정해 주신 다음에 한번 보세요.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체 테두리를 그리고 바깥쪽 테두리에 진하게 한번 칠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진하죠. 반 아래 여기, 여기 영역도 진하니까 여기도 똑같이 진하게 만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가는 과정을 여러분 오늘 배울 거고요. 똑같이 지금 빠르게 제가 지금 한 이십 초 안에, 십 초 만에 지금 똑같이 그렸죠. 그 다음에 표를 다시 지우는 걸 보여, 배울 거예요. 이러면 다시 원상복구시키는 업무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단축키 테두리 그리기 먼저 전체 테두리, 테두리 지우기 이 두 가지 먼저 배우겠습니다. 제가 먼저 여기 확대를 해놨는데요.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은 모든 테두리 기억 하나만 기억하세요. Box all 기억하십니다. Box all, 그 다음에 테두리 지우기 box no 기억하세요. Box all, box no 아시겠죠? 전체 테두리 box all, 테두리 지우기 box no. Alt 단축키에 H는 홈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참고로 홈키는 여기 있어요. 여기 홈을 가리키는 거예요. 여기 홈. 홈 여기 보이시죠? 마우스 포인터. 그래서 한번 똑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단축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Alt H 홈키, Alt H 박스 B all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따라 해볼게요. 지정하신 다음에 Alt, 그 다음 여기 보이세요? 위에 이제 홈, 홈키 버튼이 열릴 거예요. 이쪽에. 아시겠죠? 한번 봅니다. Alt H, 그럼 여기 영역, 영역이 열릴 거고요. 박스 여기 보이시죠? B 누르신 다음에 전체 박스 all A 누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박스 모든 테두리는 Alt H 박스 all, Alt H 박스 all 기억하시면 되시고, 테두리를 다시 지우고 싶다? Alt H 버튼, 박스 B 버튼, 지우기 No 이러면 끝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러시면은 box all, box no만 기억하시면은 테, 박스를 그렸다가 지웠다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두 번째로 업무할 때 많이 쓰시는 거 테두리 그리기 많이 하실 거예요. 그죠? 테두리는 바깥쪽만 업무하시다 보면은 테두리 그리실 일이 많은데 두 가지만 기억할게요. 바깥쪽 테두리는 box side 비에스, 오케이? 아시겠죠? 그 다음 바깥쪽 두꺼운 테두리는 box thick, 두껍다가 thick이죠? 그죠? 박스에다 T만 붙이면 됩니다. Box thick T만 붙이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 예제 보시겠죠? 여기 예제 보시면 바깥쪽에 진한, 진한, 지금 진한 바깥쪽이죠? Box thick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 여러분들 똑같이 해볼게요. 단축키 먼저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됩니다. 똑같이 할게요. Alt H 박스 두껍죠? Thick 이러면 끝입니다. 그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지워볼게요.
해볼게요. 표를 지운 상태에서 두껍죠? 그죠? 두꺼운 테두리니까 Alt H 박스, 박스 thick 하면 끝입니다. 그죠? 근데 만약에 얇은 테두리 하고 싶다. 얇은 테두리는 뭐예요? 박스 그냥 사이드예요. 두꺼울 때가 thick이고 일반적인 테두리는 사이드입니다. 해볼게요. Alt H 박스 사이드. 얇은 테두리 됐죠? 얇은 바깥쪽 테두리 할 때는 Alt H 박스 사이드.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Alt H 박스 사이드 하면은 얇은 테두리. 두꺼운 테두리는 Alt H 박스 thick 하시면 끝입니다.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 그래서 오른쪽 예제는 이 세 가지를 이제 배운 내용을 응용하면은 여러분들 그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죠? 어, 여기 안 지워졌네요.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런 표를 그릴 거면은 아까 처음에 보였던 거 한번 보여드리는 거예요. 예제를 만들 거면은 영역 지정을 하고 Alt H 박스 all을 합니다. 전체. 그럼 전체 테두리가 그려지고요. 바깥쪽 테두리가 두껍죠? 그러면 thick 기억하시라 그랬죠? Alt H 박스 thick 하시면 두꺼운 테두리가 나옵니다. 그 다음 여기도 두껍지 않아요. 여기도 똑같이 영역을 Shift 누르고 방향키를 지정하면 영역이 지정되고요. Alt H 박스 thick 하면 여러분들 끝입니다. 다시 테두리를 지우고 싶다? 박스 no죠? Alt H 박스 B no 하시면 끝입니다. 여러분들 이 영상 다시 보시면서 천천히 돌려가면서 이 네 개의 단축, 박스 all, 박스 no, 박스 사이드, 박스 thick 이 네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 안 할 건데 여러분들 이게 응용이 되면은 이런 식으로 표를 영역을 막 여러 군데를 지정을 해서 이런 식으로 막 단축키를 이용하면 업무를 빨리 하실 수가 있어요. 그죠? 그 다음 뭐 지우고 여러분들 자유자재로 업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이번 영상 테두리 그리기는 회사에서 많이 쓰이는 거고요. 오 분 영상 많이 시청하시면서 여러분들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유익한 정보 되셨나요? 빅공남 테두리 편 여러분들 꼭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빅공남 채널 오셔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